엄마, 여섯 시. 알았지? 안녕, 빠빠. 왜 그럴까, 아가씨? 헉, 저기 동물 있나봐. 여기. 그지? 이따 동물 구경할까? 뭐가 있나? 어? 삐졌어? 음. 아빠, 제가, 안녕. 엄마, 안녕. 딸, 어디 봐. 니가 제일 이뻐? 진짜? 그래, 맞아. 니가 이 세상에 제일 이뻐. 그지? 여기, 어, 여기도 이쁘고, 여기도 이쁘고, 그지? 다 이쁘지? 그지? 여기. 와, 좋다. 그지? 좋아요? 어? 앉아있을 거야? 어? 너무 좋다. 엄마, 엄마 딸, 사랑해. 얼마만큼 사랑해? 에이? 너만 사랑해? 엄마 삐졌어. 딸, 엄마 삐졌어. 고개 들어야지. 삐지지 마. 구경해. 다 봤어?
응.
차 있는 쪽으로 가볼까?
응.
갈까?
응.
응, 알았어. 가자. 슬슬 가자. 천천히 가요. 알았죠? 네.
야. 나가서 띵 떠먹으면 안 돼요. 알았지? 창피해, 창피해. 오케이? 알았지? 응이 뭐야? 음, 엄마 그러면 많이 화날겨? 알았지? 응. 일로 와. 일로 왔다. 일로 와. 이쪽으로 해서 가자. 머리가 많다. 일로 와. 이제 기분 좋아졌어? 어? 아가, 이분 딸, 기분 좋아졌어? 대답 안 하는겨? 응. 왜? 어? 그러면 안 되는겨? 알아서. 알았지? 어?